시리아에서는 정말 내전이 이제 끝났나 봅니다. 교수님, 관련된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죠.
그렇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침에 출근해 보니까 미국 언론이라든지 우리 언론 중심으로 해서 시리아 내전이 이제 끝났다 뭐 이러한 그 보도가 나와서 주의 깊게 봤는데요.
네네.
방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2011년 3월에 중동의 아랍의 봄이라고 그래가지고 민주주의가 한번 휩쓸고 간 때가 있었습니다.
그랬었죠.
그때 그 시리아에서도 이제 그 시위가 일어난 거죠.
네네.
근데 그 시위를 갖다가 당시에 그 집권 세력이었던 아사드 그 어떤 그 정부에서 무력으로 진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자국민들에게 화학가스, 화학무기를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국제적으로 논란이 됐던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라든지 이란의 도움을 받으면서 아사드 정권이 꾸준하게 정권을 유지해왔고 그게 벌써 13년이 된 겁니다.
네.
13년이 됐는데 최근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이제 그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와 이란이 이제 더 이상 시리아에 대해서 그 이전만큼의 지원을 못 해주는 상황이 발생을 한 거예요.
네네.
그리고 시리아 내부에서도 미국의 제재라든지 국제사회에서의 고립을 인해 가지고 국내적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음.
그래서 국민들의 삶이 피폐해졌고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치안을 유지하거나 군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이 더 이상 안 됐던 거예요.
음. 네네.
그러한 대내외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가지고 이번에 시리아 반군이 일주일 만에 어떤 수도를 함락하는 그런 쾌거를 거뒀고 그리고 아사드 통치자와 그 가족들을 러시아로 도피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언제 끝날지 기약할 수 없었던 시리아 내전이 13년 만에 이런 대내외적인 어떤 절묘한 결합에 의해 가지고 끝나게 되는 이런 상황을 우리가 목도하게 된 겁니다.
네, 그러면 이것도 결국은 이스라엘 전쟁 그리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은 거군요.
그런데 보니까 조금 전 말씀하신 것처럼 바샤르 알 아사드 대통령이 시리아를 도망쳤어요. 근데 전용기가 이렇게 레이더에서 사라진 모습이 딱 보였는데 그 이후에 그 알 아사드 대통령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그 아사드 대통령과 일가는 더 이상 그 시리아에서 머무르면 안전을 도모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국외로 도피하는 그러한 결정을 내린 걸로 알고 있고요. 굉장히 비겁한 결정이죠.
네네.
통치자가 도망간다는 것은. 어쨌든 도피를 하기 위해서 장소를 물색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동맹국 지원국을 중심으로 알아본 그 결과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그 수용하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 아사드 대통령과 그 일가를 태운 대통령 그 비행기가 이제 그 모스크바에 도착을 했고 망명 신청을 받아가지고 모스크바에 이제 러시아에 이제 그 도피를 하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어쨌든 러시아 입장에서는 시리아가 굉장히 중요한 중동의 교두보 역할을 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2015년부터 아사드 정권을 도와가지고 시리아 내전에 군사적이라든지 경제 지원을 해줬거든요.
음.
특히 주요 반군 거점에다가 폭격을 가해가지고 수만 명의 민간인이 사망한 이런 사건이 발생해서 국제사회에서 강한 질타를 받은 그러한 경험도 있습니다. 어쨌든 러시아는 그 중동의 거점을 만들기 위해서 시리아를 이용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우크라이나 전쟁에 있어서 너무 많은 어떤 그 국력을 소비하다 보니까 더 이상 시리아를 그 이전만큼 도와줄 수 있는 여력이 되지 않았던 거죠.
네네. 네네.
그것이 이제 알 아사드 정권의 이제 몰락으로 이어졌고 러시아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중동의 거점이 사라지는 그런 뼈아픈 경험을 하게 된 겁니다.
네, 결국은 이제 알아사드 정권이 러시아나 이란의 그러한 지원에 의해서 지탱되고 있었는데 더 이상 지원이 없어지게 되니까 반란군에 의해서 패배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말씀드린 대내외적 환경이 모두 다 작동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대내적으로 만약에 아사드 정권이 국내적으로 튼튼했다면, 즉 경제적인 상황이라든지 군사적 상황이 튼튼했다면 한동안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었겠죠. 그렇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오랜 전쟁, 그리고 미국의 제재, 국제사회의 제재로 인해 가지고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피폐해지고 재정이 고갈되는 이런 상황에 처했기 때문에 군이라든지 그 경찰 병력에 대해서 제대로 된 월급이라든지 어떤 그 경제적인 지원이 될 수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많은 그러한 군 병력이라든지 어떤 그 경찰 병력들이 이제 징집이라든지 그런 그 복무를 버리고 이제 도피를 하고 이제 생계를 위해서 택시 운전사를 일했다 이런 보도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국내적으로 치안이라든지 군 병력 운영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전혀 되지 않았고 여기에다 대외적으로 이제 러시아라든지 이란 어떤 그 주요한 동맹이나 지원국들이 시리아를 도와줄 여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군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그 계기가 된 것이고 이러한 계기를 잘 활용해 가지고 아사드 정권을 이제 그 몰아내는데 성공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군인들한테 월급도 못 줄 정도면 뭐 옛날 우리 임오군란 생각이 나네요. <laughs> 그러면 지금 시리아를 10년 넘게 철권 통치를 했던 알 아스 대통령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사드 정권이라고 해서요. 그러니까 아사드 가문이 그 시리아를 거의 50년 이상 철권 통치, 그러니까 독재를 해왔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적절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우선 그 알 아사드 대통령, 그러니까 이전에 그 바샤르 알 아사드 이전 대통령 이전에 그 하페즈 아사드라는 아버지가 계셨는데 이분이 1971년에 집권을 시작했고 이제 독재 정치를 시작을 한 겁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그분이 이제 2000년까지 재임하시다가 이제 물러나시고 이제 아들에게 바톤을 넘겨준 거예요.
여기도 세습 정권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2011년에 아랍의 봄, 중동의 봄이 찾아왔을 때 그러한 시위를, 민주화 시위를 갖다가 무력으로 진압을 하고서 지금의 알아사드 정권이 유지를 해왔거든요.
네.
그러다 결국은 말씀드린 것처럼 2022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지난해 10월에 발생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더 이상 러시아와 이란이 시리아에 대한 지원을 지속해 줄 수 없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결국 50년이 넘게 지속됐던 철권 통치가 끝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네네. 그러면 알 아사드에 대해서는 지금 살펴봤고요. 반대로 이번 내전을 종식한 반군의 수장은 누굽니까? 무함마드 알 졸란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젊은 사람인 것 같네요.
그렇죠. 굉장히 젊은 분으로 알려져 있어요. 42살이죠.
42살. 네네.
1982년생이니까. 그래서 골란 고원에서 이제 시리아 망명자 부모 사이에 태어난 걸로 알려져 있고요. 이후에 사우디아라비아로 이주를 했다가 다시 시리아로 돌아온, 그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성장 과정을 보면 부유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저명한 경제학자셨고 어머니가 어떤 사회 교사셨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유복했고, 그리고 이제 교육에 있어서도 어떤 그 제대로 된 교육을 받은 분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네.
그렇지만 2000년에 팔레스타인 주민들의 반이스라엘 독립투쟁, 그리고 2001년에 9.11 사태를 겪으면서 어떤 이념적, 종교적으로 굉장히 경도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알카에다에 합류하면서 본격적으로 어떤 저항 세력으로서의 어떤 그 모습을 갖추게 되고요. 후에 시리아에서 내전이 발생하게 되자 이제 시리아로 돌아와서 거기서 이제 그 시리아에서 알카에다의 연계 조직인 알누스라 전선, 자바트 알누스라를 창설했고 그 조직을 이끌었습니다.
음. 네네. 네네.
그리고 그 조직이 이제 시리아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이후에 보다 좀 온건한 그 집권 세력으로 탈바꿈하기 위해서 시리아 해방의회 HS로 이제 명칭을 바꾸고서 나름대로 북서부에서, 시리아 북서부에서 통치를 하는 그러한 경험을 쌓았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네.
그렇게 해서 세력을 유지하다가 이번에 다시 계기를 틈타 가지고 이제 그 시리아 정권을 이제 몰락시키는 그러한 결과가 발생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알카에다와 연계된 젊은 지도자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알 아사드 정권이 이제 붕괴가 됐으니까 팔레스타인 가자 전쟁의 휴전 협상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훈풍이 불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그 이스라엘의 적대적이었던 그러한 세력들이 다 이제 그 힘을 잃거나 흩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이 의도가 됐던 의도가 되지 않았던 한꺼번에 일어나면서 이제 중동의 정세가 좀 안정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네네.
무엇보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어느 정도 이제 그 출구를 모색하는 단계로 들어왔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간에도 이제 그 휴전 협정이 맺어져서 이제 그 조심스러운 휴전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다가 시리아 정권까지 이제 몰락하게 되다 보니까 이란의 영향이 굉장히 약화되는 이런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줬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에 대항하는 저항의 축, 이란을 중심으로 한 저항의 축의 어떤 세력이 굉장히 약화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은 이제 이스라엘에 대응하는 그 저항의 축이라든지 이런 그 힘들이 약화됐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그 협상 국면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여기에다가 내년 1월 20일 출범하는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전쟁을 빨리 끝내라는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협상의 계기로 작용하면서 또 중동 정세, 그러니까 또 전쟁에 휘말렸던 중동 정세가 차근차근 이제 그 정리가 되는 이런 모습 보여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셨지만 중요한 것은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의 입장인 것 같은데 트럼프는 이 시리아 내전에 그동안 어떤 태도였습니까?
미국은 이제 그 시리아 정권, 알아사드 정권, 그래서 굉장히 비판적인 입장이었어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그 2011년에 있었던 아랍의 봄, 어떤 민주주의의 어떤 움직임을 갖다가 무력으로 탄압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하고 그리고서 이제 그 제재를 가해왔거든요. 그렇지만 이번에 일어난 시리아 그 사태 같은 경우에는 반군이 어떤 독재 정권을 갖다 몰락시키는 거기 때문에 미국은 그냥 방관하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네.
바이든 행정부도 그렇고 트럼프 당선인 측도 이 시리아 사태에 대해서 개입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잘 해결이 될 거라 생각하고서 그대로 놔두겠다. 이러한 입장을 취했고요.
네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라든지 이란도 개입할 여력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이 자연스럽게 시리아 지금 현 정부와 반군 간의 어떤 대내적인 내전의 형태로 가면서 세력이 더 강했던 반군이 승리하면서 어떤 그 정권이 몰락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트럼프 이제 당선자가 시리아 내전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하지만 반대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드디어 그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만났다고 하대요.
그렇습니다. 관심은 많은데 트럼프 당선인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도 관심은 많은데 개입할 생각은 전혀 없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러니까 시리아 그 사태도 그렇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사태도 그렇고 개입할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이 군사력이나 경제력을 그러한 크게 미국의 이익에 직접적으로 관여되지 않은 그러한 것에다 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로서는 굉장히 힘든 거죠. 그러니까 현재 3년이 넘게 진행되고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초반에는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저항을 잘하는 걸로 보였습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무래도 규모라든지 어떤 여러 가지 군의 수준에서 굉장히 많이 밀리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네.
서방의 지원에 의해서 버티고 있었지만 이 서방의 지원도 점점 고갈되면서 특히 미국 트럼프 행정부, 2기 행정부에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안 하겠다라고 이제 명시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출구를 모색하기 위해서 마크론 프랑스 대통령의 중재를 통해 가지고 프랑스 파리에서 이제 그 트럼프 당선인 젤렌스키 대통령, 그다음에 마크롱 대통령이 만나서 어떤 그 협상을 했는데요, 대화를 했는데요.
네네.
여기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는 단호했습니다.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된다.
네네.
끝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크라이나로서는 여러 가지 전쟁을 끝나게 대안을 제시했지만 그것이 얼마만큼 트럼프 당선인에게 매력적으로 들렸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트럼프와 젤렌스키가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는 아직 알려지진 않았죠. 하지만 회동 이후에 미국 정부가 파격적인 그 소식을 내놓았다라고 하던데 러시아가 굉장히 당황했을 것 같은 뉴스가 어떤 뉴스였습니까?
그러니까 아직은 그 미국은 바이든 행정부가 현 정부거든요. 그러니까 뭐 트럼프 당선인 측과 다르게 바이든 행정부는 여전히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있고 가능한 그 규모가 큰 군사 지원을 하는 그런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특히 내년 1월 20일에 트럼프 행정부가 2기 행정부 출범하니까 그 이전에 이미 이제 그 법으로 통과돼 있는 우크라이나 지원을 갖다가 최대한 해주기 위한 그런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그런 연장선상에서 최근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10억 달러 가까운 추가 안보 지원을 우크라이나 해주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전쟁을 빨리 끝내고 자국에 유리한 방향으로 이제 그 출구를 모색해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추가적인 대규모의 군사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불편하겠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여태까지 미국에서 바이든 행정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강하게 유감을 표현하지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그런데 러시아를 압박하는 방식이 바이든과 트럼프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바이든 조금 전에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크라이나를 돕는 방식으로 러시아를 압박한다면 트럼프는 직접적으로 아예 대놓고 압박을 한다면서요?
근데 그것이 그 트럼프 당선인이 <laughs> 러시아를 압박하는 게 러시아에게 그렇게 그 불편하거나 나쁜 건 아니에요.
네네.
왜냐하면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되니까 이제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도 모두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협상장으로 와라. 그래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협상장에 나오지 않으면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군사 지원은 더 이상 없다. 이렇게 압박을 하는 거고, 그 러시아 푸틴 대통령에 대해서는 협상장에 나오지 않으면 그러면 미국이 지속적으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압박을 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러시아에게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측에서는 지속적으로 협상자로 나오기 위해서 전쟁을 빨리 끝마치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근데 그 트럼프 당선인 측에서 구상하고 있는 전쟁의 종전안이 조속하게 전쟁을 끝내기 위해서 현재의 국경선을 인정하는 상황에서 협상을 진행할 가능성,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한 20년 정도 유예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크라이나보다는 러시아가 훨씬 더 유리한 방향으로 전쟁이 끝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는 굉장히 조급한 상황, 젤렌스키는 조급하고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굉장히 느긋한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당선인이 러시아에 대해 직접적으로 협상자에 나와라 압박을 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에 비해서 러시아는 굉장히 느긋하게 그런 상황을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혹시 바이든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때 어쨌든 이제 당선인은 트럼프 아니겠습니까? 트럼프 당선자의 동의나 양해를 받고 지원을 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 현 정부는 그 바이든 행정부이기 때문에 당선인 측과 어떠한 그 백채널로서 얘기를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궁극적으로 공식적인 정치적인 결정은 현 정부 바이든 행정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바이든 행정부에서 트럼프 당선인 측에 양해를 구하거나 사전에 통제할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언론 보도에 나오는 것처럼 뭐 트럼프 당선인이라든지 당선인 측에서 굉장히 불편한 이런 심결을
네네. 불편하다. 네네.
내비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정권이 교체되는 과정에서 구 정권과 신 정권 간의 어떤 그러한 보이지 않는 알력이 조금 조금씩 표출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러시아는 상당히 곤란해졌겠습니다. 공식 반응이 나왔나요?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전쟁의 책임이 러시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크라이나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지속적으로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가 수용할 수 없는 그런 조건을 내걸고서 사실상 협상을 무마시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에서 잘못은 러시아가 아니라 우크라이나에 있다. 이런 얘기하고 러시아는 여전히 어떤 그 협상에 열려 있다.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국제사회에서 자신의 잘못 좀 희석시키는 그러한 메시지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어쨌든 시리아부터 우크라이나까지 국제 정세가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네요. 우리 대한민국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지금 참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이 전쟁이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한반도 정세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긴밀하게 쳐다보면서 신중하게 대응하는 그것이 필요하고요. 왜냐하면 트럼프 당선인 측에서도 전쟁을 빨리 끝내기를 원하기 때문에 한국이 이러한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과 국제사회와의 공조를 통해 가지고 대응을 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끝나게 된다면 아무래도 중동의 안정이 찾아올 것이고, 그렇다면 어떤 에너지 안보 측면에 있어가지고 긍정적인 어떤 그러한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중동의 재건이라든지 향후 에너지 수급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발빠르게 어떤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교수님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굉장히 많은 전쟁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전 세계 전쟁에 대해서 간단하게 총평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 현재 다양한 그 전쟁이 발생하고 있고, 특히 말씀드린 두 개의 전쟁이 장기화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보다도 정치학자들이 봤을 때, 국제정치학자들이 봤을 때 미국의 영향력이 쇠퇴하면서 그러한 간극을 노린 그러한 그 전통의 강대국들이 벌리는, 그리고 지역의 맹주들이 벌리는 그러한 분야가 전쟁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세계 지도자가 영향력이 감소하다 보니까 그러한 간극을 여타 좀 숨지고 있었던 강대국이라든지 여타 강대국이라든지 지역의 주요국들이 이제 그러한 기회를 틈타가지고 무력으로 이제 시위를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한 측면에서 이제 세계는 이제 그 미국 우위기는 하지만 다극 시스템으로 그 전환되고 있다, 이러한 그 평가가 지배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도 어떻게 본다면 좀 암울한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각자 도생, 그러니까 우리의 이익은 우리가 지켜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평화는 우리의 힘으로 지켜야 된다라는 그러한 당연한 그 진리 위에서 우리 국익을 담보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필요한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국제정세 글로벌 인사이트가 계속 주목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정훈 국립외교원 미주연구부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